여기가 제가 20층 작업하고 여기 한 거 보이시죠? 여기 한 거 보이시죠? 내려와서 뭐 19층도 좀 안 좋다 그러길래 제가 봤거든요. 보시면은 샤시는 전에 언제 갈았는지 몰라도 갈은 것 같아요. 실리콘 이렇게 넓게 발라놨죠? 이렇게 넓게 발라놨긴 그 뭐 비만 안 괜찮은데 나중에 잘못하면 다 떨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떨어졌죠. 저쪽도 보시면은 가운데 저게 비산다리거든요. 당겨 보시면은 보이시죠? 저기 가운데 다 빵꾸 났죠? 여기 빵꾸 났죠? 저 위에 집은 제가 일한 데고, 저기 다 빵꾸 났어요. 잘 보셨죠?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바깥에, 네, 잠깐만요. 유리를 하나도 안 썼어요. 유리 안 썼어요. 유리를 왜 안 쏘냐면은 그러니까 물이 많이 새죠. 이런데 실리콘 떡지떡지, 여기 갈라진 거 보이시죠? 여기 갈라진 거. 여기 밑에 유리는 쪽유리는 안 쏘고, 여기 바깥에라 쏘기가 안 좋으니까 안 썼어요. 잘 보셨죠?